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여자친구 축하드립니다. 여자친구 축하드립니다.
꿈에서 깨어나 난난난 NAVILLERA 언젠가 너와 나 둘이서 활짝 펼쳐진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너 하나면 충분하니까.
이게 얼마만에 뮤비뱅크야. 여자친구가 컴백합니다. 더위를 날려드리는, 추위를 날려드리는.
이번 앨범을 위해서 저희 은하 언니가 파격 변신을 했잖아요.
맞아요. 아주 단발이 되었어요. 원래 머리가 요만했는데.
진짜 옛날 사람들 같이 생겼다. 잠시만.
액션 1번. 설명하는 듯이. 자, 스탠바이. 출발.
밥을 얼마나 먹었는지 빵이 꺼졌다니까요? 빵이 꺼졌어. 꺼졌어.
땅이 약한 거야. 아니야, 꺼졌어. 이제는 수영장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제 다음 씬 수영장으로 출발!
여자친구도 있지 아니야.
여자친구?
엄지야, 떨어질 때 팔 대면 안 돼.
뮤직비디오 컬러감도 그렇고 약간 빈티지 옛날 그런 스케이트 지금 나오는 것도 그렇고 그런 느낌으로 해서 최대한 조금 사실은 저희는 예전에 그런 막 파워풀한 동작보다 조금 더 세련된 성숙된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는 있는데 고민 중이긴 합니다.
아, 아직 100% 완성은 아닌가요?
조금 더 저기 컴백 그 디데이까지 계속 조금 더 수정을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려고 해요.
여기 어디지? 그니까 저희 둘 먼저 도착했나 봐요. 벌써 이렇게 여기가 저희 새로운 촬영장인가 본데 물이 있네요. 되게 좋다. 여기서의 또 뮤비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 같이 보시죠. <laughs> 뻔뻔했어. 이제 장소 이동을 합니다. 장소 이동. 고! 예! 점프할까요, 우리? 하나, 둘, 셋. 좀 이따 우리 둘이 도착하자. 둘이. 예.
저희 아빠가 모기향 피우는 거 진짜 싫어해요.
액션.
벌레들이 물 만난 물고기처럼 달라붙고 있어요.
나한테 번호를 알려줘.
찍는 매니저님.
가사에서도 나나나 NAVILLERA 이게 있는데 그게 나비처럼 날아오르다라는 말이거든요. 지금 뭔가 비슷해요, 분위기가. 나비는 아니고 나방이지만 뭔가 되게 많이 날아오르고 있는 듯한 분위기라서 뭔가 느낌이 좋아요.
쉐이크. 아, 노래 끊겼어. <laughs> 다시 이렇게 되게 너무 싱거운 타이밍에서
가만히 있다가
너무 싱겁잖아, 이런 거.